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서천의 미스코리아 아니고 서천의 자랑 언니곰입니다. <laughs> 드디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시던 항암 배추를 오늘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김장들 이제 준비하시느라고 많이 바쁘시죠? 언니곰네 항암 배추가 어떻게 생겼는지, 가격은 얼마나 하는지 한번 시청하시면서 그냥은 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고 시청하십시오. <laughs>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예쁜 걸로 어, 음, 쪼개서 봅시다. 지금 배추가요, 다 크기가 똑같은 크기가 아니에요. 농사 짓다 보면은 좀 큰 것도 있고 좀, 좀 작은 것도 있고 하는데요. 항암 배추 맞죠? 예. 속 좀 한번 봐야지. 여러분들, 이게 올해 언니곰네 항암 배추입니다. 예, 속도 잘 찼고요. 맛있어 보이죠? 아주 지금 이렇게 안고 서 있는데도요, 그냥 배추의 그 달큰하고 고소한 맛이 입에서도 느껴지고 코에서도 느껴집니다. <laughs> 그러면 아, 깜빡했다. 이거 자르기 전에 무게 쟀어야 되는데, 이거 한번 무게 한번 재볼게요.
삼 점 오.
아, 삼 점 오예요. 음.
겉잎 띄고.
언니곰이 이거를 십 킬로그램 단위로 올해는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어, 택배 보내는데 너무 막 여러 가지 막 이러니 저러니 뭐 박스가 더 커지면은 얼마고 얼마가 추가가 되고 무게가 또 올라가면 또 얼마가 추가가 되고, 아우, 여러분들 진짜 골치 아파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올해는 언니곰이 어, 요 전에 구억 배추도 판매를 했지만 그냥 싸게 맛보시라고 해서 드렸는데, 항암 배추라고 해서 또 언니곰이 비싸게 받으면 또 그건 배신이겠죠. 그쵸? <laughs> 예. 그래서 항암 배추도 그냥 저렴하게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해서 택배비 포함 만 팔천 원씩 올해는 판매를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만 팔천 원이면은 그 안에 택배비가 포함된 겁니다.
그리고 대충 아, 십 킬로그램면 이거 몇 통 들어가는 거야 생각하실 텐데요. 한 세 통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정확하게 딱 십 킬로그램를 맞추는 게 아니고 좀 오버가 될 수도 있는데요. 보통 한 세 통 정도 들어가는 게 십 킬로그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예, 꼭 문자로요. 문자로. 언니곰이 이런 주문 전화 받을 때는요, 상당히 바쁩니다. 그래서 받는 전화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예, 힘듭니다. 그러니까 문자로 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언니곰네 농산물로 올해도 맛있는, 아주 아주 맛있고 건강한 김장 담으시고, 어, 올 겨울도 건강하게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언니곰 영상은, 아, 맛을 안 봤구나. <laughs> 아이고, 맛을 봐야지. 달아요. 물도 많고 달아요. 오빠가 당신 농사 지었으니까 한번 먹어봐요.
음,
향도 좋고 달고 물도 많고.
달다 달어. 음, 음, 고소하다 그냥.
음.
거짓말이 아니라 고소하다.
여러분들 올해 언니곰네 이 항암배추로 김장 안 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네. <laughs>